두 시간 전에 마감한 트레이더가 생생하게 전하는 글로벌 마켓 리뷰 델타원입니다. 방금 에프오엠씨가 끝났는데 뭐 에이엠디가 마이너스 십 퍼센트 하락하고 이런 개별 종목 이야기보다 더 중요한 이슈가 생겨버렸습니다. 바로 달러가 망가질 수 있다라는 중요한 힌트가 나왔는데요. 우리 증시 또한 사월 월봉을 이른바 이브닝 스타, 그러니까 석별형 캔들로 마감시키면서 오월 장세를 암울하게 만들어버렸습니다. 사월이 마지막 거래일에 글로벌 증시가 큰 조정을 받자 우리 시장이 오월 일일 노동절에 휴장한 것을 좋아하신 분들이 있을 것 같은데요. 시장이 갑작스레 방향을 바꾼 것을 어떻게 해석해야 할지 이야기해봅니다. 아, 그리고 영상이 늦게 올라온 것에 대해서 불편하신 분들은 네이버 델타원 글로벌 검색하시면 여기 네이버 프리미엄 콘텐츠 있습니다. 여기 가입하시면 영상이 스크립트를 본장 한국시간 개장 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텔레그램 채널을 이제 원하시는 분들은, 링크를 원하시는 분들은 그 여기 가입하시면 이메일 주소가 있습니다. 그, 그 이메일 주소로 저희한테 연락을 주시면 텔레그램 채널 링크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먼저 사월 삼십일 아시아 세션 리뷰부터 시작합니다. 우리 증시는 사월이 마지막 거래일을 앞두고 약보합 출발 후 초반 십오 분 정도는 방향성 탐색을 하다가 외국인들이 현선물 동반 매수가 들어오자 아홉 시 사십 분까지 스트레이트로 삼백육십구 점 이공 포인트까지 상승하게 됩니다. 자, 이때의 상승 배경에는 삼성전자의 실적 발표에 대한 투자자들이 환호가 있었다라고 보는데, 그런데 이때 삼성전자 매수는 외국인에 의해 주도되지 않았다라고 보고 있어요. 외국인이 현물 매수는 패시브 바스켓 매수였고 실제로 삼성전자는 그냥 외국인들이 시총 비중만큼만 매수했어요. 선물 시장의 흐름 또한 마찬가지였는데요. 오전 아홉 시 사십 분까지 상승할 때 선물 미결제 약정이 육천 계약 이상 증가했지만 이후에는 지수의 방향성 관계없이 선물 미결이 빠지기 시작했고요. 특히 오후 두 시 이후에는 더욱더 빠른 속도로 선물 미결제 약정이 하락을 하며 지수를 끌어내렸습니다. 즉, 추세적 상승을 노리는 매수세는 없었다는 것입니다. 물론 오월 일일이 FOMC 이벤트 등 여러 가지 불확실성이 있어서 지수가 끝까지 뻗지 못했다는 점도 있겠지만 한 달이 벼-, 어, 마지막 거래일을 앞두고 종가 고가로 끝내지 못했다는 것은 사월이 매수세가 생각보다는 강하지 않았다는 것을 반증해 줍니다. 그러나 그래도 선물 basis는 드디어 이론 basis 수준으로 올라왔어요. 근데 이것 또한 뭐 방향성 거래자들이 사라져서 basis가 회복된 것이지 뭐 선물 매수가 시장을 선도해서 끌어올리면서 basis가 회복된 것이 아니죠. 자, 결국 시장은 이브닝 스타, 그러니까 월봉으로 아래 꼬리를 달고 올라온 음봉으로 마감하게 되는데 이렇게 되면 오월을 긍정적으로 보기 어렵죠.
자, 옵션 시장에서도 마찬가지 흐름이 있었습니다. 여전히 삼백칠십에서 삼백오십 박스 내에서 움직이고 있는데 그래도 뭐 오전장에는 급등이 나오면서 선물이 삼백칠십 선에 근접하자 콜옵션 매도자들이 손절을 하고 풋옵션 매도를 늘리긴 했는데 여전히 그래도 시장은 삼백칠십에서 삼백오십 박스라고 보여, 봐요. 이 클래스별 옵션 미결제 약정 동향을 보면 콜 클래스에 유효 미결제 약정이 더 많아요. 그리고 풋 클래스는 상대적으로 유효 미결제 약정이 적습니다. 그러니까 이번 오월물이 위쪽으로는 어느 정도 이제 방향성을 다 보여줬다면 이제 아래쪽으로 다시 방향성을 보여줄 때가 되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그러나 이젠 시황에서, 예, 시황 마지막 때 좀 얘기할 건데 이제는 시간 가치 감소가 엄청날 거예요. 그래서 그건 어떻게 될 것인지, 어, 이 총평 때 얘기하기로 하고요. 수요일 아침에 마감한 야간 선물 시장은 삼백육십오 선으로 약 이 포인트 넘게 하락 마감했어요. 근데 이거는 수요일 새벽 장마감 직전에 하락한 것이 제대로 반영이 안 됐습니다. 그래서 이 오월 이일 목요일 우리 증시는 이보다 더 큰 하락이 나올 것으로 봐요. 그래서 오월 중에는 다시 삼백오십 초반까지도 조정을 받을 수 있다라고 보는데 문제는 이제 풋옵션 시세가 나올 거냐 안 나올 거냐 이거죠. 지금 이 이번 물 콜옵션 평균 발행 단가가 굉장히 높아요. 그런데 풋옵션 또한 행사가 삼백오십 이하들이 발행 단가가 굉장히 높습니다. 그 얘기는 뭐냐면 선물이 삼백오십 초반까지 가지 않, 뭐 삼백오십 초반까지 간다 하더라도 이제는 시간 가치와 싸워야 돼요. 그래서 시장이 아주 천천히 자근자근 내려갈 가능성이 높지 뭐 급락 이런 건 좀 쉽지 않아 보입니다. 그리고 그래도 뭐 해볼 만한 트레이딩 뭐가 있냐라고 하면 삼백오십오를 이번 달 마지막 그 타겟으로 보고 삼백육십하고 삼백육십오를 두 칸 스프레드로, 그러니까 삼백육십 풋은 매수하고 삼백오십오는 풋을 동수량으로 매도하는 그런 두 칸 스프레드를 가득 짜두거나 조금 더 공격적이라면 삼백오십오에서 삼백오십 두 칸 스프레드 짜는 건데 사실 후자는 조금 리스크가 있죠. 그래서 삼백육십에서 삼백오십오 이 두 칸 스프레드가 가장 유리한 포지션이 될 것 같고 네이키드 풋옵션 매수는 아 그건 아닌 것 같아요. 자, 이제 유럽 세션 넘어갈게요. 유럽 증시는 노동절로 휴장을 했죠. 근데 간단한 토막 상식 하나 알려드리면 유럽이 노동절은 오월 일일이에요. 근데 미국이 노동절은 구월 첫째 주 월요일이죠. 이게 다른 게 뭐 유럽이 노동절 기원은 메이데이라고 해서 뭐 메이 퀸 뽑고 메이 킹 뽑는 이 켈트족이 풍습에서 유래한 것이래요. 근데 이제 미국으로 건너간 사람들이 이제 그 신교도들이잖아요. 근데 이, 이 풍습을 안 따랐기 때문에 노동절을 구월로 했다고 합니다. 근데 뭐 여하튼 사월 마지막 주에 있었던 유럽 증시 흐름 간단히 언급하면 시장은 아무런 이벤트가 없었음에도 불구하고 개장과 함께 줄곧 매도가 나왔어요. 그래서 지난주의 상승분을 죄다 돌려줬는데요. 기술적으로 보면 이러한 조정은 건강한 조정이라 봐요. 그러나 증시만 보지 말고 기타 자산군들이 움직임을 보면 어 이거 심각하구나 라는 것을 알 수 있죠.
자, 우선 통화시장을 보면 단순 차익 실현이라고 보기 어려울 정도로 비달러 바스켓이 강하게 눌렸어요. 이것 또한 지난주의 상승분을 거의 다 되갚는 그런 매도가 나왔는데요. 아, 물론 이제 FOMC 다, 이벤트 당일에는 다시 비달러 바스켓이 고르게 상승했지만 각각의 움직임의 배경은 전혀 달랐다고 봐요. 우선 사월 삼십일에 있었던 비달러 바스켓 조정은 유럽 세션 오전장까지만 해도 지난주의 비달러 반등이 과도했던 것에 대한 차익 실현이었다라고 하면 사월 삼십일 밤 아홉 시 삼십 분에 있었던 미국 고용비용지수, 그 이씨아이라고 하죠. 근데 이게 큐오큐, 그러니까 분기 전, 직전 분기 대비 일 점 이 퍼센트 증가를 했어요. 컨센서스 일 퍼센트를 크게 넘겼죠. 그때부터는 본격적으로 비달러가 부러졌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씨아이를 과연 시장이 충격으로 받아들일 만한 지표였는가? 사실 그렇지 않아요. 이게 뭐 전월 대비 지표도 아니고 이 분기 대비 지표는 시장이 원래 그렇게 큰 충격을 안 줍니다. 그래서 저는 시장이 과도하게 오버액션을 했다라고 보는데 미국 증시 또한 뭐 이 지표 때문에 하락했다고 그래요. 그러나 이 지표 발표 후에 지수선물 조금 눌리긴 했어도 사실 얼마 안 눌렸죠. 또 화요일 본장 개장 후에는 낙폭을 모두 만회하기까지 했습니다. 그리고 과거에도 그 이씨아이 발표 때 그 시장을 보면 시장이 얼마 영향 안 미쳤어요. 그래서 이 이씨아이 때문에 시장이 밀렸다? 이건 아니라고 봐요. 자, 그런데 채권 시장은 달랐죠. 이씨아이 지표 발표와 함께 드디어 이 년 국채가 오 퍼센트를 확실하게 넘겨버렸습니다. 그러지 않아도 유럽 세션에서 채권 가격이 밀리고 있었던지라 이것으로 인해서 채권 시장은 스탑 로스가 발생했어요. 그리고 유로존 국채 또한 단기물, 장기물 할 것 없이 저가를 갱신해버렸죠. 이렇게 채권 시장이 약세를 보이자 투자자들은 에프오엠씨에서 혹시라도 매파적인 이야기가 나오지 않을까 하는 우려감에 더해 휴일 리스크까지 피하기 위해서 포지션을 더욱 공격적으로 청산했다라고 봐요. 그래서 유럽 증시도 채권 시장도 비달러 바스켓도 심지어 골드와 구리, 기름까지 everything sell on이 나와버렸습니다. 상품시장 이야기를 좀 더 하면 구리가 마이너스 이 점 칠팔 퍼센트 하락하면서 다시 일만 불 이하로 내려갔고 이것은 사월 월봉이 워낙 강해서 나타난 뭐 자연스러운 차익 실현이라고 보지만 골드의 하락은 좀 다르죠. 골드는 좀 차익 실현이라고 보기에는 좀 더 센 그런 매도가 나왔어요. 뉴스 플로우로는 뭐 중화권 증시가 오월에는 risk on mode로 갈 것으로 본 투자자들이 현물 시장에서 이익 실현하면서 나타난 현상 뭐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냥 사월 마지막 거래일에 윗, 어, 월봉으로 윗꼬리를 좀 크게 다른 것은 불편한 모습이죠. 물론 이제 FOMC 이벤트 전부터 또 상승이 나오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한때 골드가 이천삼백사십 달러를 육박하는 그런 반등이 나오기도 했는데 아직은 그냥 기술적인 반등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중요한 것은 이번 주 금요일, 그러니까 미국이 논팜이 어떻게 나온지에 따라서 비달러가 추가 강세를 보일지 아니면 다시 도루묵이 나올지 그게 결정될 것 같아요. 그때 골드 움직임이 박스, 그, 그때 이 골드 움직임이 박스의 하단을 결정할 것 같고요. 아직까지는 그냥 골드는 박스로 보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기름 시장을 보면 텍사스 기름이 드디어 팔십 달러를 깼습니다. 기름이 팔십 달러를 깬 것은 여러 가지로 의미가 있죠. 우선 그동안 이제 원유 재고 증가에도 유가는 얼마 하락을 하지 않고 상품 시장이 강세 흐름을 따라가려 했는데 수요일에 상품 시장이 강력한 차익 실현을 맞자 유가도 박스 하단선인 팔십일 달러 선까지 내려왔죠. 하지만 브렌트 기름은 그 전날 팔십육 달러마저 깼어요. 오늘도 유럽 세션에서 유로화가 꾸준히 반등 시도를 한데도 불구하고 기름은 전혀 반등을 하지 못하다가 그 원유 재고 발표 앞두고 조금 고개를 들긴 했어요. 그러나 재고가 칠백이십육만 배, 배럴 증가로 나버렸죠. 이러면 견딜 수가 없죠. 결국 유가는 조심스럽게 하락 전환하더니 FOMC 이벤트고 뭐고 간에 계속 밀리기 시작해서 텍사스 기름 기준으로 팔십 달러를 깨버렸고, 이후에는 그동안 누적되었던 롱 포지션들이 손절매가 나오면서 칠십구 달러 초반까지 밀어버렸습니다. 유가가 팔십 달러를 깨게 되면서 원유 변동성이 살짝 살아났지만 사실 다른 자산군들의 변동성에 비하면 유가의 변동성은 그동안 좀 과하게 눌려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좀 고개를 드는 정도입니다. 중동 정세 불안에 따른 프리미엄으로 그동안 위에서 버티고 있었던 것들이 이제 좀 정신을 차리기 시작한다. 그러면 유가는 상당히 큰 폭이 하락이 진행될 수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제 미국 세션 넘어갈게요. 미국 증시 수요일 흐름을 이야기하기 전 사월 삼십일 마지막 거래일이 움직임부터 간단히 이야기해보고자 합니다. 화요일 저녁 이씨아이가 발표되면서 미국 지수 선물이 살짝 눌렸지만 본장 들어서는 모두 만회를 했다는 이야기를 했었죠. 근데 그때 제가 멤버십 회원분들과 텔레그램 채널에서 이야기를 나누면서 야, 이거 다음날 FOMC 앞두고 과도하게 변동성을 누른다, 이런 이야기를 했었어요. 그 이때 변동성 선물이 십오 포인트를 깨느니 마느니 하고 있었죠. 자, 그런데 그때 유럽 증시는 이미 마이너스 영 점 칠 퍼센트 넘게 하락을 하고 있었어요. 특히 월요일이 유럽 증시 하락분까지 고려하면 시장은 굉장히 과도하게 버티고 있었다라고 볼 수 있었어요. 심지어 이때는 뭐 의미 있는 경제지표 발표도 없었죠. 뭐 시카고 PMI, 뭐 컨퍼런스 보드 소비자 신뢰지수 이런 것들이 컨센서스를 크게 하회하는데도 불구하고 이때 흐름은 주, 어, 주가 하락이 아니라 그냥 일시적으로 뭐 눌림 이 정도밖에 없었어요. 또 변동성은 전혀 못 올랐습니다. 대신 채권이 연속적인 하락은 또 부담스러운 요인이긴 했는데 또 채권 시장의 하락은 그냥 월말 스탑 로스로 인한 것이다, 이렇게 생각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시장은 처음 한 시간 동안은 걱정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자, 이거는 그 사월 삼십일 마지막 거래일이에요. 화요일 이야기입니다. 자, 그런데 이제 유럽 마감 삼십 분 남겨놓고 유럽 증시가 낙폭을 키워가니까 미국 지수 선물은 더 이상 버티지 못하고 하락을 시작합니다. 이때부터 변동성이 상승하고 또 그리고 과도하게 당일 옵션 매도 발생했던 부분에 대해서 환매가 시작되죠. 이날 이 zero day to expire 감마 플립 포인트가 에스앤피 기준 오천백십 포인트였어요. 여기를 깨면서 숏 감마들이 손절이 시작된 것인데 유럽 마감 후에는 풋옵션 매도자들이 이틀치 매도분을 손절하기 시작하면서 지수는 새벽 다섯 시 오십 분까지 마이너스 일 퍼센트 넘는 하락을 했어요. 자, 근데 여기서 또 특이한 현상이 있었어요. 보통 장마감 삼십 분 남겨놓고는 반등이 시작됐는데 특히 이제 화요일 시장처럼 뭐 특별한 이슈가 없는 상황에서 눌린 것은 더욱더 높은 확률로 반등이 나오죠. 늦어도 장마감 십 분 남겨놓고는 반등 나와요. 그런데 수요일 새벽에는 어땠냐면 장마감 십 분 남겨놓고 반등이 아니라 갑작스럽게 투매가 나온 그런 투매와 가까운 하락이 나오죠. 자, 이때 시장 하락 이슈 딱히 뉴스 플로우 없었어요. 그렇다면 뭐 그날 실적 발표가 있었는데 아마존이나 그 에이엠디 있었죠. 이거는 애프터마켓에서 나온 것이고 그 전에 눌린 것은 이것은 당일 그 zero day to expire 풋옵션 매도분 이 손절매, 그리고 그동안 누적된 숏감마들이 손절한 거, 이것 때문에 지수가 추가 하락을 했다라고 합니다. 물론 뭐 진실은 누군지 모르겠죠. 근데 여하튼 장마감 후에 에이엠디 실적 또 아마존 실적 이런 것들이 발표되고서 지수 선물에 별다른 영향 없었어요. 뭐 에이엠디야 뭐 시총 십 위 바깥의 종목이라서 뭐 그런 일이 하는데 아마존은 좀 신경 쓰였죠. 그런데 아마존이 장마감 후에 올랐어요. 시간외에서. 그러나 지수 선물은 전혀 반등을 하지 못했다. 요게 핵심입니다. 자, 그렇게 사월의 마지막 거래일을 불안하게 마감한 미국 증시는 오월 첫 거래일 전산장에서 기술적 반등을 마치고는 본장에서는 다시 눌림이 이어졌습니다. 물론 초반의 눌림은 뭐 기술적인 눌림이라 볼 수 있겠지만 제조업 PMI 발표에도 시장 살짝 눌렸죠. 또 ISM 제조업 지수 오십 이하로 나오고 또 졸츠 나쁘게 나왔는데도 반등을 제대로 못했어요. 이후에 기술적 반등이 나온데도 불구하고 계속 변동성 매수가 들어오면서 지수는 제대로 된 반등을 하지 못합니다. 자, 그러면 이때 오전장 하락을 주도한 것은 뭐였냐? 반도체였어요. 시장은 매크로 이슈와 관계없이 에이아이 거품은 좀 더 빠져야 된다. 요게 컨센서스 같아요. 반면에 그 와중에 또 다우지수만큼은 장중 조정을 계속 이겨내면서 반등 시도했거든요. 이때 또 시장을 상승 이끈 것은 존슨앤존슨, 파이저 같은 이 경기 방어주였습니다. 자, 이후 새벽 세 시 FOMC 성명문 발표됐죠. 금리 동결 그리고 큐티 테이퍼링. 아, 이거 참 헷갈리기 쉬운 것인데 easing이 아니라 tightening을 테이퍼링 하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그 양적 긴축을 하고 있는 거를 점진적으로 줄이겠다. 어, 그러면 긴축 양이 줄어든다는 거죠. 자, 그러면 뭐냐면 이거는 장기금리 상승을 연준이 좀 부담스러워하고 있다. 그래서 막 음? tightening을 못 하겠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증시도 증시지만 이 성명문과 함께 이 채권 시장도 강하게 상승을 해요. 그리고 비달러 또한 이때부터 반등을 합니다. 그렇게 한 시간 동안 지수가 강력한 숏 커버를 하게 되는데요. 근데 시장의 상승은 딱 한 시간 만이었어요.
기자회견 진행되는 동안 파월은 뭐 스태그가 무슨 말이냐, 실업률이나 인플레이션 뭐 두 자릿수도 아닌데, 그리고 금리 인상 같은 거 논의하지도 않았다. 굉장히 비둘기적인 이야기를 했었죠. 그리고 이제 일 년 물가가 어쨌든 가라앉고 있는데 이제는 고용에 초점 맞추자. 그러니까 금리 인상 우려 같은 거는 신경 안 써도 된다. 이런 게 핵심이었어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채권 시장은 삼십 분 지나서 좀 점점 빠지기 시작했죠. 그리고 이어서 파월 기자회견 끝나고 주식시장도 조심스럽게 차익 실현 맞으면서 하락하기 시작했습니다. 자, 그럼 이거는 FOMC 이벤트 자체는 시장이 긍정적으로 받아들였다라고 볼 수 있어요. 그리고 파월의 기자회견 또한 무난하게 마무리되었다. 그러나 그보다 더 강한 매도의 압력이 시장에 있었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자, 시장을 밀어낸 것은 오전장도 마찬가지지만 오후장도 반도체였어요. 에이알엠, 마이크론, 에이엠디, 엔비디아, 그 다음에 그 브로드컴 이런 같은 반도체 주식이었습니다. 그래도 그나마 아마존이나 뭐 메타, 마이크로소프트는 버텨냈는데 이들 또한 하락에 앞서 고개를 든 형태로 마감한지라 익일 시장에 좀 큰 부담을 안겨주게 됐어요. 변동성 선물 또한 FOMC 이벤트가 워낙 긍정적으로 인식되자 이벤트 해소 그리고 risk on으로 인해서 십오 포인트를 깨기도 했는데요. 하지만 그게 전부였어요. 이후에 시장이 낙폭을 점점 키워가자 긴 아래꼬리를 달고 올라왔습니다. 물론 기술적으로 보면 월봉과는 달리 일봉은 그 모닝 스타가 만들어졌죠. 그래서 이제 상승을 앞둔 마지막 눌림일 수도 있어요. 근데 더 큰 관점에서 보면 달러 자산에 대한 신뢰가 살짝 무너지는 게 아닌가, 요런 우려를 감출 수가 없습니다. 특히 큐티를 테이퍼링 하겠다는 것은 결국 연준이 채권 시장이 추가 하락을 부담스러워하고 있다, 이런 걸로도 해석할 수 있죠. 자, 이 부분이 고용지표 금요일날 나오죠. 이거와 함께 되감기게 될지 아니면 금요일에 달러가 완전히 부러지게 될지 여기에 따라서 시장 방향성이 갈릴 것 같아요. 자, 이제 시장 총평하면서 대응 전략 이야기할게요. 우리 증시는 일단 삼백육십 이하를 시도할 것으로 보이는데 빠른 하락이 나올지 뭐 천천히 하락이 나올지는 시장 봐야 되겠지만 갭 다운 폭이 크지 않다. 그러면 매도를 쫓아 들어가도 될 것 같아요. 다만 이 삼백육십 선 이하로 내려가면 풋옵션 환매자, 환, 어, 매도자들에 대한 환매가 나야 되는데 지금 풋매도자들이 환매할 게 상황이 아니죠. 오전 삼십 분 또는 길어도 오전장 정도면 급한 매도 물량은 뭐 소화될 것 같아요. 그래서 종가 저가를 누리는 풋매수보다는 기존의 풋매수 갖고 있으면 일단 이익 고정을 어떻게 할 것인지 혹은 약세 스프레드를 어느 정도로 잡아서 밀 것인지 요걸 고민해야 될 것 같아요. 여하튼 시장의 방향은 아래라고 보지만 당일의 하락은 한계가 있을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어요. 그래도 뭐 좋은 가격에 약세 스프레드를 잡아갖고 이번 주 선물이 삼백오십오 선 이하로 내려간 것을 기대해보는 건 괜찮을 것 같아요.
자, 해외 시장에 대해서는 일봉상으로 과한 눌림이 나온 것으로 봅니다. 그래서 반등 시도는 있을 것 같은데 금요일의 논팜에 따라서 시장 방향이 결정될 것 같아요. 금요일에 시장이 눌린다. 그러면 변동성 폭발하면서 다음 주까지도 굉장히 큰 조정 기, 기, 어, 예상하는데요. 반대로 금요일에 시장이 안 눌린다. 그러면 시장은 오월에 의외로 꽤나 큰 상승을 할 수 있다라고 봐요. 여기서 핵심은 비달러가 바닥을 찍고 올라온데도 불구하고 증시가 조정을 받는다. 이러면 이건 심각한 거죠. 또 채권 시장은 다시 저가를 갱신하는지 요것들이 관건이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뭐 기존 오지달러 롱 포지션 따로 익절 안 할 거고요. 계속 밀어붙일 거고, 그리고 엔화는 지금 급등락이 이어지고 있어서 손대지 않을 것입니다. 어, 오늘 하루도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고요. 이상 델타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